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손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새로 오는 광음을 보람있게 보내고 주의 일을 행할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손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한번 가면 안 오는 빠른 광음 지날 때 귀한 시간 맞춰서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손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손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하소서.
오늘 함께 읽으실 하나님 말씀은 잠언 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네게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며. 아멘. 잠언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은 한 묶음이 됩니다. 이 말씀의 묶음은 우리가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어떤 몸가짐을 하는 것이 참된 지혜인지 알려줍니다. 그중 오늘 말씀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은 다른 사람을 경제적으로 도와줘야 할 때 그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것이 지혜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안 믿는 입장에서 보면 내가 번 돈 내가 다 쓸 수 있는데 어, 남을 위해 쓰고 또 남을 도와주는 건 좋은 일이고 칭찬할 만한 일이긴 하지만 바보 같은 일입니다. 굳이 나한테 도움이 되는 일이 아니니까요. 더군다나 요즘 사람들은 돈에 아주 민감하지 않습니까? 나만 쓰기에도 번 돈이 부족하고 어, 미래가 불안하니까 어떻게든지 한 푼이라도 더 모아보려는데 내 돈을 남을 위해 쓰라니요. 그런데 성경은 오늘날 풍조에 정면으로 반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십칠 절에 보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라라고 합니다. 여기서 마땅히 받을 자는 원문에 보면 그 선의 주인에게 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가 베푸는 선, 내가 도와줄 수 있는 돈의 주인이 원래 내가 아니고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 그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놀랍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선심 쓰듯이 돕는 게 아니라 돈의 원래 주인에게 빚을 갚듯이 도움을 베풀어야 합니다. 내가 번 돈이 다 내 것이 아닌 거죠. 거기에는 내가 다른 사람에게 빌린 돈을 돌려줘야 하듯이 도움을 베푸는 데 써야 하는 금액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통장에 찍힌 금액을 보면서 오늘날 풍조와는 아주 딴판으로 생각을 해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또 이게 가만히 보면 내가 내 소득으로 하나님 뜻에 따라 남을 돕겠다 이렇게 결심을 해도 막상 도우려고 하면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누가 도움이 필요한지 알아내는 일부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누가 정말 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지 분별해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정말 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손과 발이 예수님의 손과 발이 되기 위해서 말입니다.
심지어 주님이 우리로 하여금 돕게 하시려는 사람은 뜻밖의 사람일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에 보면 원수의 소나 나귀가 길을 잃은 상황이 나옵니다. 우리 본성은 에이 원수의 소인데 길 잃고 헤매다 죽든지 말든지 할 수 있죠. 또는 에이 원수의 나귀인데 몰래 잡아먹어야겠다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출애굽기는 원수의 소 나귀를 원수에게 돌려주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출애굽기에 보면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 나귀의 짐을 싣고 저 앞에 가는데 마침 나귀가 넘어져서 엎드러지고 짐이 와르르 쏟아졌습니다. 우리 본성은 에이 너가 나를 먼저 미워했으니까 나는 모른 채 하고 그냥 멀리 돌아가야겠다 할 수 있죠. 그런데 출애굽기는 나를 미워하는 사람, 그 사람을 도와주라고 합니다. 누가복음에서도 주님이 내 이웃을 내 자신처럼 사랑하라 라고 하셨을 때 사람들은 어디까지가 제 이웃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들려주셨죠. 사마리아인과 유대인은 역사적으로 오랜 원한이 쌓인 철천지 원수입니다. 유대인이 사마리아인을 돕거나 사마리아인이 유대인을 돕는 일은 현실에서 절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비유에서 사마리아인은 자기 시간과 돈과 정성을 다해 강도 만난 사람을 살려냈습니다. 이게 이웃 사랑입니다. 지혜의 시선으로, 예수님의 시선으로 봅시다. 그래서 내가 도와야 할 이웃을 지나치지 맙시다. 이십팔 절에 보니까 당장 도와줄 수 있으면서 내일 다시 오면 도와드릴게요 라고 하지 말라고 합니다. 이게 진짜 내일 도와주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 귀찮아서 이렇게 둘러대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중요한 건 내게 있거든이라는 전제가 달려 있습니다. 지금 도와줄 능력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안 도와주려고 합니다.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합니다. 내 돈이 다 내 돈이 아니고 내가 도와야 할 사람에게 마땅히 가야 할 몫이 있기 때문입니다. 카드값 연체되면 큰일 나는 줄 알면서 내가 도와야 할 사람에게 마땅히 가야 할 몫을 줄 수 있을 때 주지 않고 미루는 건 지혜가 아닙니다. 그런데 동시에 남을 도울 때 무리하지는 말라고 말씀합니다. 이십칠 절 앞에 조건이 있죠. 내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이십팔 절 앞에도 조건이 있습니다. 내게 있거든. 오늘 말씀은 우리가 온 세상에 도움이 필요한 모든 사람을 다 도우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온 세상의 가난을 다 너가 책임지라고 하지도 않습니다. 내 앞가림도 어려운데 빚을 내고 마이너스 통장을 만들어가면서 남을 도우라고 하지 않습니다.
사정이 어렵다고 보증 좀 서달라고 할 때 보증 서주라는 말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을 때, 그리고 하나님이 내가 도와야 할 바로 그 사람을 보여주셨을 때 할 수 있는 만큼 도우라는 말입니다. 누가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우리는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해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일에는 예수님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과 동행합시다. 예수님이 바라보고 계시는 그 사람, 우리도 함께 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손과 발을 통해 예수님이 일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춰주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우리는 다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미물에 불과한 우리를 하나님 형상으로 지으시고 하나님 마음을 배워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어 선을 베풀 수 있는 기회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지혜를 더하셔서 돈으로나 힘으로나 시간으로나 선을 베풀 수 있는 기회를 주실 때 그 기회를 지나치고 놓치지 않게 하옵소서. 지혜로 충만하게 하셔서 예수님의 눈으로 볼 수 있게 해주시고 마땅히 받을 자를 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도와야 하는 사람을 지나치지 않는 긍휼한 마음을 주옵소서. 그 사람이 나의 원수라 할지라도 마땅히 베풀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풍성한 복도 내려주셔서 더 많이 섬기고 베풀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의 온 인생이 그렇게 쓰임받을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